안녕하세요, 매진입니다. 성향적으로 보면 의협심이 강하고 인정이 많아서 주변 사람에게 어려움이 있으면 자기 일처럼 도와줍니다. 다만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는 성향 때문에 하지 않아도 될 걱정을 하게 될 수 있으니 정에 휘둘리지 말고 무리한 부탁은 거절해야 합니다. 연재 미토, 월재 인목, 일재 오화, 시지에 술토가 있는데 인오술은 삼합의 작용으로 화가 됩니다. 전체적인 오행의 흐름을 살펴보면 화가 강하고 금이 부족한 사주입니다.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20, 30대에는 화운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공부할 의욕이 떨어지고 방황을 많이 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대운을 보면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좀 더 자기 일에 집중하면 발복이 될 수 있습니다. 2020년 운세는 고기잡이 배가 만선의 기쁨을 누리는 형상입니다. 재물과 연관해서 보면 부동산 매매가 이루어지고 자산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단 애정운을 보면 극과 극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지만 기혼자라면 배우자와 분리되거나 불목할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음력 8월은 돈을 융통하는 일이 지연될 수 있으니 사업이나 투자를 해야 한다면 일을 진행하기 전에 대비책을 마련해 둬야 합니다. 음력 9월은 혼자 해결하기 힘든 일이 있다면 동생이나 아랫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면 일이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음력 10월은 직업을 바꾸는 것은 아직 때가 이르니 좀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음력 11월은 애정적으로 변화가 생기거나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음력 12월은 어중간한 태도를 취하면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게 될 수 있으니 과단성 있게 행동을 해야 합니다.